뱅크. 은행은 제국보다 위대하다고 저자는 말합니다. 또한 백 년 전 일제강점기와 조선 스페셜리스트의 숨막히는 화폐전쟁을 선포합니다. 일 권 부익부 빈익빈, 이 권 탐욕, 삼 권 돈의 미덕에 이르기까지 세 권에 걸쳐 자본주의 세계를 펼쳐 보입니다. 김탁환 작가가 쓰고 살림에서 펴냈습니다. 레드브레스트. 세계적인 경제학자 장하준 교수가 추천한 스릴러 소설입니다. 또 뉴욕타임스를 비롯한 외신에서는 다시 없을 최고의 스릴러로 인기를 자랑하며 슬프고 치열한 이야기로 자주 떠오르기도 합니다. 노르웨이의 작가이자 뮤지션이며 경제학자인 요 네스베가 쓰고 비채에서 펴냈습니다. 언문세설. 제목에 있는 언문은 우리 글을 얕잡아 보게 한 야유라고 말합니다. 또한 상말을 뜻하는 문자라고 작가 고종석은 주장합니다. 십사 년 만에 개정했습니다. 한글의 열네 개 자음과 열 개 모음만이 목차에 놓여 우리 말에 관한 사랑과 지식으로 정갈하게 걷는 산책입니다. 세움에서 펴냈습니다. 복사뼈를 만지다. 박수현 시인은 시공간을 넘나드는 시선이 다채롭고 자유롭습니다. 하지만 절제된 언어로 시적 내력을 온전하게 품어내곤 합니다. 사부로 나누어진 본문 속에 새겨진 시인의 느낌 또한 더할 수 없이 거셌다가도 금세 잔잔해져 우리의 일상을 되돌아보게 합니다. 시안에서 펴냈습니다. 맘. 전남 담양의 골짜기에서 사는 김규성 시인의 두 번째 산문집입니다. 마음길을 찾아 떠나는 행복한 몸여행이라는 글을 큰 제목 아래 달고 있습니다. 책의 제목인 마음은 몸과 마음의 합성어. 일상적인 언어와 사유를 통해 우리의 고민을 풀고 있습니다. 문학들에서 펴냈습니다.
추세와 친구가 되라. 저자는 추세 추종의 대가이며 월스트리트에서 닥터 스톡으로 통합니다. 그가 변동성의 위력으로 이익을 거두는 실용적 지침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검증된 전략으로 확고하게 행동하며 필요한 수단과 지식을 제공합니다. 토마스 케이카 박사가 쓰고 이레미디어에서 펴냈습니다. 사장의 회사 대 사원의 회사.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 영국의 제지산업은 위기에 봉착했습니다. 이에 톨리스 러셀의 최고 경영자 데이비드 에르달은 사원 주주제를 도입해 성공합니다. 책에서는 행복한 경영과 사원 주주제의 성공 요인, 그리고 경제민주화와 창조경제 해법을 찾고 있습니다. 음악가의 음악가 나디아 블랑제. 가브리엘 포레에게 배웠고 당대 음악의 중심과 교류했으며 수많은 음악가를 배출한 나디아 블랑제가 바이올리니스트이자 영상작가인 브뤼노 몽생종과 팔십육 세부터 구십일 세까지 오 년간 나눈 대화입니다. 음악은 물론 삶의 지침에도 좋은 길잡이를 제공할 것입니다. 포토넷에서 펴냈습니다. 오래된 서울. 이 책은 그저 옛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히려 흥미진진하고 매혹적인 역사적 사실과 상상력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내용은 열여섯 장으로 구성했으며 특히 서촌을 중심으로 서울의 역사를 모았습니다. 수도의 원점부터 조선시대, 이십 세기가 한데 어우러집니다. 디자인 커서에서 펴냈습니다. 미국 문화 오백 년 로마를 훔치다. 로마 공화정과 미국의 관계를 재조명합니다. 또한 남북전쟁을 노예 해방이나 경제적 대립구도가 아닌 서양의 기사도 전통으로 분석합니다. 바로 미국의 역사에 숨어있는 로마의 피를 보며 미국식 발판과 개인주의가 탄생하게 된 역사적 배경을 풀고 있습니다. 로마의 꿈에서 펴냈습니다. 조선의 못난 개항. 조선이 개항 이후 왜 허송세월을 보낼 수밖에 없었는지 그 원인을 찾습니다. 나아가 조선과 일본 개항의 차이를 비교 분석합니다. 개항 당시 조선과 일본의 지도력에도 깊은 관심을 보이며 일제강점기를 거친 우리 역사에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합니다. 역사의 아침에서 펴냈습니다.
나는 셜록 홈즈처럼 살고 싶다. 돌직구 표창원의 나의 인생, 나의 공부 이야기라는 부제를 달고 있습니다. 지난해 십이월 선거 현장을 뿌리치고 자유의 입이 된 표창원 전 경찰대 교수의 첫 에세이집입니다. 새로운 무대에서 잃은 것만큼 얻은 것도 많았다는 그의 프로파일러다운 이야기가 가득합니다. 다산북스에서 펴냈습니다. 중년 연습. 주어진 일과 사회적 환경에 쫓기다 보면 어느새 청춘은 흘러가게 마련입니다. 거기에 맞추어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실행하기도 했습니다. 그에 따르면 간단할수록 가장 효과적이라는 결과를 얻게 됩니다. 아주 특별한 중년 튜닝 가이드북, 팀 번즈가 쓰고 베이직북스에서 펴냈습니다. 스마트폰을 제발 스마트하게. 스마트폰으로 전화만 하고 계십니까? 수많은 기능과 역할은 상상을 초월하지만 그저 가까이 할 수 없는 존재일 뿐입니다. 스마트폰 사용자 천오백만 명 중 절반은 일 퍼센트도 활용할 수 없다는 사실이 이를 잘 말해줍니다. 그래서 스마트폰의 모든 것을 여기에 담았습니다. 그리고 책에서 펴냈습니다. Kick the Movie. 축구는 이제 우리 사회의 한 축입니다. 잉글랜드를 비롯해 유럽 곳곳을 돌고 있는 선수들의 일거수일투족이 우리의 시선을 끄는 것은 어제 오늘이 아닙니다. K리그 스토리텔링 작가인 저자가 이런 이유로 축구 영화를 찾아 한 권의 책으로 엮었습니다. 미래를 소유한 사람들에서 펴냈습니다. 일일 이십 분 똑똑한 운동. 연일 이어지는 마구잡이식 운동으로 좌절한 이들을 위해 건강 증진에 도움이 되는 지침서를 내놨습니다. 많이 알수록 가까워지는 백세 건강 가이드라는 부제를 달고 있으며 스트레칭과 지구력 등 체력과 건강을 잘 가지도록 다루고 있습니다. 콘텐츠 케이브에서 펴냈습니다. 조용한 사람 큰 영향. 우리는 살아가면서 흔히 외향성과 내향성으로 나누어지게 됩니다. 그러나 판단할 수 있는 근거와 실천 의지도 명확하지 않게 마련입니다. 지금까지 외향성에 관한 탐구가 많았던 탓에 내향성 인간에 더 집중하고 있으며 한층 효과적인 의지를 논하고 있습니다. 동양북스에서 펴냈습니다.
열 살에 익히면 좋을 지혜들. 책 속에 다섯 가지의 지혜가 채워져 있습니다. 사랑과 재치, 나눔과 끈기, 그리고 희망을 통해 학업과 경쟁에만 빠져들기 쉬운 어린이들을 이끌어줍니다. 분명 가지고 싶지만 결코 쉽지 않은 현실을 서른두 편의 이야기로 담았습니다. 김태강 글의 조안나 그림, 어린이 나무 생각에서 펴냈습니다. Made in China. 제삼 세계 어린이들에게 주는 관심으로 한층 주목을 받고 있는 저자가 이번에는 그 시선을 중국으로 옮겼습니다. 실제 벌어진 일을 바탕으로 꼼꼼한 취재를 거쳤으며 중국의 틈새에 남아있는 눈물겨운 의문도 하나둘 풀어가게 됩니다. 셀리 그린들리가 쓰고 봄나무에서 펴냈습니다. 통일신라시대 보물찾기. 삼국에서도 가장 약했던 신라입니다. 그러나 고구려와 백제를 무너뜨리고 당나라까지 한반도에서 몰아내 통일을 이루어냅니다. 불교 유적과 해상무역으로 수준 높은 문화가 꼽히기도 합니다. 그 안에 숨은 역사적 의의까지 살펴볼 수 있는 학습 만화입니다. 아이세움에서 펴냈습니다. 울랄라 남자친구가 생겼어요. 프랑스에 사는 진주의 이야기를 다양한 에피소드로 담았습니다. 차츰 문화의 차이를 극복하면서 진주도 프랑스 친구도 서로 다른 사실을 이해하게 된다는 내용입니다. 외모가 다른 진주 이야기가 그림과 함께 묘사되었으며 이성 친구가 되는 과정입니다. 주니어 알에이치케이에서 펴냈습니다. 분수비법. 초등학교 저학년을 대상으로 한 수학학습 지도서입니다. 분수비법 시리즈의 제이 탄, 연산편, 덧셈과 뺄셈은 분모가 같은 분수의 덧셈 뺄셈부터 동분, 약분, 그리고 분모가 다른 분수의 덧셈 뺄셈까지 아이들이 자연스럽게 익힐 수 있도록 구성했습니다. 스콜라스에서 펴냈습니다.